여러분의 통증을 가짜나 꾀병이라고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. 우울증이나 불안장애, 공황장애와 같은 병이 있을 때 이러한 병도 뇌기능 이상 때문에 진짜 통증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섬유근육통이나 말초신경병증 환자분들께서도 검사에도 이 병이 뭔가 뚜렷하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마음의 병인 것 같습니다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듣고 다니십니다. 그러면 이 두 가지의 서로 다른 카테고리의 병을 어떻게 구분할까요? 해결책은 적어도 다섯 명 이상의 전문가와 상담을 받아보는 것입니다. 그런데 만약에 전문가 다섯 명 중 네 명 이상이 여러분의 병이 신체화 증상, 그러니까 마음의 병에서 출발한 증상이라고 한다면 그때는 거부감이 들겠지만 조금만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 제 경험상 그 가능성을 받아들여 주시는 분들이라면 통증이 정말 많이 좋아지십니다. 그런데 만약에 끝까지 의심을 거둘 수가 없고 열 명 이상의 의료진이 똑같은 말을 해도 나는 그 말이 받아들여지지가 않는다, 진짜로 아프기 때문이다 라고 끝까지 말씀하시고 주장하신다면 글쎄요, 대한민국의 어떤 병원도 여러분을 돕기는 어렵지 않을까요?